제가 지도로 한번 찾아봤는데요.
예.
어, 탄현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 맞으신 거죠?
네네.
네, 한번 보겠습니다. 음, 지금 뭐 실거주 중이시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요.
네.
네, 뭐 거주하시기는 어떠세요?
괜찮아요. 좋아요.
괜찮으시죠?
예.
네. 어, 근데 지금 아파트 가격대는 그렇게 빨리빨리 상승을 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지금 현재 대략 시세가 얼마인 줄 알고 계세요?
예. 잘 몰라요.
아, 모르시겠어요? 뭐 매도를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셔갖고 제가 뭐, 뭐 알고 계실 것 같아서 여쭤봤는데, 아, 지금 이 지역에 지금 풍림 아파트 같은 경우가 한 삼억대 한 중반 정도 할 거예요.
예. 예. 네.
네, 정확한 가격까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 한 대략적으로 삼억 한 중반 정도 하는데, 아, 이 아파트 일산 지역, 특히 일산 지역에 어, 이게 부동산 가격에 보시게 되면 좀 특징적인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가장 이제 부동산 가격이 앞, 저 일산 지역에서 높게 어, 형성되는 곳이 이쪽 이 지금 삼 호선 라인입니다.
예.
삼 호선 라인을 끼고 양쪽 주변 지역으로 아파트 기역, 어, 아파트 가격들이 좀 가장 높게 형성이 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이 보시게 되면 이제 경의중앙선 라인이에요.
네.
이 경의중앙선 라인을 끼고 양쪽 옆으로 가격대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요즘 이제 가장 일산 지역에 가장 높은 가격대를 보이는 데가 어딘지 알고 계세요?
예. 잘 몰라요.
아, 그러세요? 요쪽에 보시게 되면 킨텍스 알고 계시죠?
예.
네, 킨텍스 쪽이 지금 부동산 가격들이 가장 높아요. 일산 지역에서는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뭐 지금 계속 뭐 방송에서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서울 도심, 서울 지역 빼고 서울 주변 지역 애들은 어 서울에서 접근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
근데 서울의 접근성에서 보시게 되면 뭐 삼 호선 라인이라든가 이런 것도 있겠지만 어, 지티엑스라는 라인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런데
아니, 그- 근데요, 여기 저 전망이 뭐 전철이 또 새로 또 들어온다고 이야기는 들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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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 괜찮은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여기 있으면은. 예.
네, 일산 킨텍스 쪽에 지금 많이 지금 집중이 되다 보니까 이쪽으로 지금 부동산 가격들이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삼 호선 라인 쪽이 지티엑스 라인 쪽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삼 호선 라인 쪽이 더욱더 가격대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가 점점 이 밑에서부터 올라가면 갈수록 가격대가 조금씩 내려가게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지금 시청자님께서 말씀하신 위치에 있는 이 아파트가 위치상으로 나쁘진 않습니다.
네.
나쁘진 않는데 그렇게 가격대들이 형성되고 있다는 걸 제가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청자님께서는 당장 매도하시고 다른 곳으로 좀 옮겨가고 싶은 마음도 있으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있으시다 그러면 지금 이쪽에서 매도를 하시고 요 안으로 옮겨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으실 것 같아요.
어디로요?
네, 요 가운데 라인으로요.
가운데 라인으로요?
경의중앙선하고 지금 삼 호선 라인 가운데 쪽으로요.
음.
네, 그런데 만에 하나 자금력이 풍부하지 않고 자금력이 조금 그러시다 그러면 저는 여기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지금 살고 계신, 거주하고 계신 곳도.
아, 지금 사는 데도요?
예. 왜냐하면 지금 뭐 아까 제가 여러 가지 설명을 드린 이유는 가격대 상승률을 보는 거예요.
예. 예.
여기 킨텍스 쪽이 가장 높고 그 다음에 좀 덜 높고 덜 높다는 얘기지 여기가 안 올라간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네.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상승분을 좀 더 기대하고 싶으시면 안쪽으로 좀 들어오시는 게 좋고 자금력이 있으시다면요.
예예.
만약에 자금력이 좀 여유롭지 않으시다 그러면 지금 계신 곳도 나쁘진 않으세요.
예.
지금 한 아까 지금 삼억대 한 초중반 정도 제가 가격대가 형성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뭐 사억까지는 무리 없습니다.
네. 네.
사억대, 그러니까 한 뭐 일억 정도 이상은 더 충분히 무리 없이 올라갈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 이 지역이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큰 고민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특별히 제가 뭐 사시는 거는 거주라든가 이런 것도 불편함이 없으시다 하니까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결론을 드릴게요.
네.